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뽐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역시나 로블록스에서 왔는데요. 역시나 오늘도 링크를 바로 찾아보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바로 오늘 해볼 게임은 카운터 블록스입니다. 서버에 몇 명이나 볼까요? 아직 서버가 많네요. 어쨌든 카운터 블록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터 블록스도 그 예전에 뭐였더라? 하드웨어인가? 뭐 어떤 게임기로 했던 그런 건가 봐요. 이런 게임은 원래 다른 게임 PC로 하는 거 있었다는데 어쨌든 들어왔습니다. 마우스가 안 보이는군요. 여기 안에서. 역시 렉의 힘이 아니라 로딩의 힘. 소리, 설정, 볼륨 정도 봅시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테러리스트 구경입니다. 오, 1대1 대치전. 오, 빼리빼리빼리빼리빼리. 아, 지금 현재 3대4로 저희가 이기고 있습니다. 여기서 V키였나? 아, B키를 누르면 이렇게 설 수 있습니다. 역시 AK가 짱이죠. 어? 뭐지? 분명 쐈는데. 또 아하, 계속 써야 되나 봅니다. 도대체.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타타. 됐습니다. 여기 현재 저희 팀 쪽이요. 2kill. Nice. B쪽이구나. 어? 권총. 어? 이게 뭐였더라? 이글이었나? 아마 그럴 겁니다. 아, 여기서 내가 한 마리 컷했었는데. 아, 5대4로 벌써 그거 됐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저격 쪽으로 가볼까요? 착착착. 어디 있을까요? 저기 한 명. 나이스. 이게 바로 저격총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저격총. 여러분, 저격총 보셨죠? 진정한 저격총입니다. 약간 이게 적응이 안 돼 있긴 한데. 오, 갑자기 킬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나이스. 삐삐삐삐삐삐삐. 요건 클릭하면 설치가 됩니다, 이렇게.
갑시다. 바로 뒤에서 동생이 소음 테러를 하고, 누가 폭탄을 또 버렸군요. 먹었습니다. 갑시다. 이야, 저격총도 90발 있는 게 말이 됩니까? 아, 실패. 역시 저격총은 근접에 안 들어가요. 뒤로 돌아서 가! 거기로 가지 말고. 지금 현재 1대1이네요. 1대1. 현재 서로 눈치 싸움이네요. 안돼, 올라오지 마. 오! 올라오지 마가 아니라 올라왔어야 되네. 하고 피스톨에서, 아, 디글이었군요. 아까 그게. 뭐야, 나한테 줬나? 어? 여기 바로 뒤에서 오네요. 아, 이건 예상 못했는데. 빨리빨리 해야겠습니다. 다음 판은. 아하, 이렇게 달려있는 걸 하는 거예요. 넌 뭐하니? 오, 대단한데? 일단은 현재 8대5로 이기고 있습니다. 참고로 시간 제한도 있고요. 이겼군요. 승리! 저는 4등이네요. 아, 탑3에는 못 들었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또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이쪽으로 갑시다. 아니다, 저격총으로. 착착착. 40초 동안 놀 수 있습니다. 50초였나? 오케이, 1kill. 뭐야? 어? 이럴 수가. 좋았어. 일단 맨 처음엔 피스톨 전쟁 갑시다. 쌍피스톨로 갑시다. 뭐야, 4대4네요. 처음에.